네, 안녕하세요. 10월 28일, 네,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이죠. 네, 마무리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어제 미증시 조금 나스닥이 1%대 급락세 나왔고, 지금 미 선물도 나스닥이 마이너스 0.7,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0.5, 그리고 다우가 마이너스 0.08 부분인데요. 나름 미 증시 빠진 거, 미 선물 빠진 거 대비해서 우리 국내 시장 나름 조금 선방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일단 코스피 약보합이고, 코스닥 한 0.4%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셀트리온 삼형제 한 약보합, 0%대에서 약보합 정도 진행 중에 있고요. 일단 또 그동안 또 올랐던 부분도 있고 시장도 안 좋은 상황이니까 나름 또 삼형제 일단 선방은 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라이센스 아웃 거래액이 4.3조 원 돌파했다라고 하네요. 해외 신약 물질 도입도 활발하다라고 하는데요. 올해 3분기까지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 대략 4조 4천억대 기술 이전 실적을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연간치와 비교하면 조금 줄어든 부분이지만 기술 이전한 회사 수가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면서요. 일단 셀트리온 쪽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셀트리온, 미국 ABB 프로에서 이중 항체 항암 신약 물질을 도입했다. 별도의 선거금은 없으며 개발 진척도에 따른 milestone 약 139억 원을 ABB 프로에 지급하기로 했다. 상업화 이후 매출에 따른 milestone 지급 상한액에서 2조 4천억대 합의한 부분, 그래서 셀트리온이 언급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중 항체 쪽에 대한 부분은 ABB 프로, 유한양행 광고비 상반기에만 550억 해서 주요 5개사 광고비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광고비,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죠, 상대적으로 광고비는 그렇게 많이 지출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국내 기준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셀트리온 지금 광고비, 광고 선전비가 2020년 상반기에 17억, 21년 상반기에 57억, 22년 상반기 65억에서 전년 동기 대비 한 14%대 증가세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R&D 비교해서는 광고 선전비가 굉장히 적은 부분이죠. 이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 여기에 대한 광고 선전비 대부분 국내 쪽 광고 선전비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국내 시장 바이오시밀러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죠. 셀트리온 제약이 나름 좀 팔고 있긴 한 상황이지만 나름 일단은 국내 시장에 대한 바이오시밀러 시장 그렇게 크지 않고, 과거에 그죠, 장동건을 모델로 한 약간 기업 가치 광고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쪽은 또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는데, 여하튼 많지는 않은 부분. 유한양행이 550억, 유한양행 550억 대비해서 우리 65억이니까 그죠, 대략 한 9분의 1 정도 광고비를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름 잘 하겠죠. 일단은.
제약사 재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약사 불어난 재고의 외형 성장에서 회전율은 기업별로 격차다라고 하면서 일단 재고 쪽에 대한 회전, 재고 비중하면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이 과거에 좀 많이 언급이 되었 있었던 부분이었죠. 과거에는 일단 재고가 이렇게 많은 이유에 대해서 그죠. 일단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기본적인 정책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부분을 시장에서는 잘 몰랐던 부분이라서 과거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비중 가지고 왈가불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이오시밀러 쪽에 대한 부분 뭔가 좀 이렇게 이해도도 높은 과거 대비해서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그나마 재고 쪽에 대한 부분은 이슈는 크게 없는 상황이고요. 총 자산 중 가장 많은 재고를 쌓아두었던 곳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이 회사 전체 자산에서 재고 자산이 차지하는 비율 53% 수준으로 규모만 대략 2조 2천억대. 일단 재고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우리가 셀트리온 쪽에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넘어가는 부분이고, 요게 조금 그냥 참고 아시면 좋을 만한 사항. 셀트리온 헬스케어 해외 바이오시밀러 물량에 대응하기 위해 초기 안전 재고를 다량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는 제품이나 상품이 아닌 88.3%가 반제품인 것으로 확인됐다. 반제품은 완성된 상품은 아니지만 판매 가능한 상태를 의미한다. 그래서 여기 이는 수출이 언제든 가능하도록 준비됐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약물의 유효기간을 피해가는 방법으로도 풀이된다. 그죠? 예, 유효기간 중요하죠. 보통 최종 완제품으로 만들어질 경우 제조일이 새로 발생하는 만큼 제조일로부터 유효기간이 새로 시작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완제품 기준상으로 유효기간이 적정 기준이 되는 부분인데 이게 반제품이다 보니까 그죠? 일단은 말 그대로 유효기간 쪽에 대한 부분은 또 말 그대로 아무 문제 없이 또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재고 쪽에 대한 부분의 이슈는 나온 상황이지만 이건 이슈라기보다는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은 부분이죠. 안전재고 필요 차원, 보통 88.3%가 반제품인 부분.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현재 마이너스 0.14% 하락한 2285 해서 그죠. 그나마 미증시 미선물 빠지는 것 대비해서 조금 선방하고 있습니다. 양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저가가 마이너스 0.56%대까지 빠졌는데 지금 약보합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코스닥 마이너스 0.42% 하락한 692, 마찬가지 양봉입니다. 네, 저가가 마이너스 0.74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미증시가 빠지다 보니까 조금 갭 하락에서 출발했지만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양봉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일단 외국인 선물 매수건 소폭 486건 매수하고 있고요. 일본 니케이 지수가 1.2%대 많이 빠지네요. 상대적으로 많이 선방하고 있습니다. 그죠? 일본이 1.2%대, 우리는 0.25%대. 물론 또 오를 때는 또 일본 니케이가 많이 올랐던 부분도 있는 상황이고요.
원달러 환율 오늘은 조금 또 오르고 있네요. 0.35% 상승한 1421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습니다. 어제 서부 텍사스 원유 1.33% 상승한 89달러, 뭐 89달러, 90달러도 아직 안 돼 있는 부분이고, 두바이유는 2.2% 상승한 92달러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수급 현황, 코스피에서는 개인 170억, 기관 600억대 사고 있고요. 외국인만 800억대 매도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코스피 쪽으로는 그죠. 그동안 외국인이 계속 샀던 부분이었죠. 일단은 매도 규모가 크지 않는 부분이라서 뭐 이슈 사항은 없을 듯 합니다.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순매수, 892억 개인만 순매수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탁금 오늘은 또 10월 26일자 기준상으로는 7,600억 정도가 늘어났네요. 48조 4천억대. 약간 또 바닥바닥 하면서 bear market, bear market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죠. 일단 다음 주 베어 마켓 가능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FOMC 12월 달에 조금 금리 인상 조절론 그게 조금 많이 부각이 되어야 될 듯 합니다. 신용융자 16조 1000억대 부분으로 16조 초반대 부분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일 대비 823억 정도 감소한 부분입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1.68 하락하고 있고, 그나마 상승하고 있는 쪽이 LG엔솔 54만원대까지 올라왔네요. 54만원대까지. 삼바도 SK하이닉스 아무튼 4분기 적자 전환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4%대 많이 빠지고 있고요. 그 나머지는 대부분 강보합 내지 약보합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일단 보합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여하튼 뭐 그죠. SK하이닉스 정도만 뺀다고 하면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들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에코프로비엠 뭐 시가총액 1위를 다시 또 탈환을 했습니다. 1.17% 상승하고 있고요. 헬스케어 0.44%, 제약 0.6% 하락하고 있고, 근데 뭐 위메이드가 뭐 아무튼 가상화폐 쪽에 대한 뭔가 또 잡음이 있는 듯 합니다. 위메이드 그룹주 모두 급락세 보이고 있고요. 13%. 일단 위메이드 투자 조심하셔야 될 듯 합니다. 변동성이 그죠? 계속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WCP가 2%대, 솔브레인 2%대 정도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의약품 지수 0.42 상승하고 있고요. 코스닥 제약 0.37 조금 하락하고 있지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셀트리온 보합이고요. 거래량 68,000주에 전일 거래비 18%대에서 오늘 일단 또 거래량은 더 줄면서 뭐 조정으로 마무리가 될 듯한데, 그래서 빨간불로 강보합으로 조금 조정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고가가 19만 500원, 일단 또 뭐 고가 또 경신을 했죠. 네, 저가 18만 7천원, 저가 높이면서 고가 경신하고 있습니다. JP모건이 순매수 1위네요. JP모건 7,700주, 신한투자 이렇게 나와 있고, 뭐 차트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오늘은 현재까지 아랫꼬리가 조금 길게 달린 음봉으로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은 외국인 2,600주 정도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아직 뭐 장 시작한 지 한 40분 정도 부분이고 거래량 줄다 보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0.44% 하락한 68,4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65,000주, 마찬가지 거래량 전일보다 줄 듯하고 고가가 68,700원 보합까지 갔던 부분이었습니다. 저가가 68,000원대에서 마찬가지죠. 저점, 고점 계속 조금씩 경신하고 있습니다. 매수 쪽에 JP모건 순매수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어제 저점이 67,600원이었습니다. 오늘 현재 저점 68,000원, 저점 경신하고 있죠. 수급 현황 외인만 1,700주가량 매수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0.6% 하락한 66,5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15,000주에 전일 거래비 23%대, 고가가 67,000원. 67,000원 일단 또 고가를 또 경신했네요. 어제 고가가 66,900원, 오늘 고가 67,000원 경신했고, 어제 저가가 65,700원, 지금 현재 저가 66,100원에서 저점 높이면서 고점을 경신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제약 오늘 고점 경신 같이 이루어진 부분이고요. JP모건 삼형제 쪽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제약 순매수, 그죠? 헬스케어도 JP모건, 셀트리온 쪽에 JP모건 순매수 1위 부분이죠. 삼형제 쪽으로 모두 일단 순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뭐 전체 매크로 시장 쪽에 대한 부분도 뭐 또 큰 변동이 없으면 이렇게 마무리가 될 듯 한데요. 일단 삼형제 일단은 모두 조금 빨간불로, 오늘은 뭐 특별한 또 이슈가 없으면 조정일 듯 합니다. 빨간불로 조정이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일단 조금만 더 시간과의 싸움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다음 주 FOMC 좋게 나오면 좀 베어마켓 랠리 가능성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또 셀트리온 단기 고점이었죠. 21만 5천원 돌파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